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아! 어. 어, 이길 수 있겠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laughs> 와, 이걸 이겨? 아까 그렇게 주둥이 털더니, 야, 이게 뭐 넘을 수 없는 벽, 넘을 수 없는 실력차 이런 느낌인가? 내가 봤을 때 너는 업글도 부족하고 전투도 못하고 probe도 얼마 없고 뭐 있는 게 없었는데 유리한 척하는 거 보니까 꼴사 나와서 웃기더라고. 쫄았으면 강퇴하고 그냥 딱 보니까 적으로도 그냥 관광 쳐버릴 것 같아서. 응? 아. <laughs> 아. 아. 아, 왜 이리 화났어? 너가 애초에 날 이렇게까지 간 게 영광인 건데. 뽀록이 계속되면 뭘까 그게? 일단 뭐 엽기적으로 졌으니까 이번에는 압도적으로 져볼까? 딱 말할게. 질럿 나 오면 난 널 죽일 수밖에 없다. 미리 말할게. 가. 옳지. 자, 사실 드론이었거든요. 예, 저글링은 여덟 마리밖에 안 뽑았습니다. 사실 구라탄이었어요. 오! 말을 잘 들어요, 일단. 또 쫄아? 뮤탈이거든요. 뮤탈이 날라가버리거든요. 자, 안녕.
자, probe 좀 잡아주고. 자, 정신 못 차립니다. 예. 자, probe <laughs> 싹쓸이. 미안하게 대수다. 예. 미안하게 대수다. 자, 일꾼을 너무 많이 잡았기 때문에, 그래서 또 일꾼 보충하러 오면은 또 보충하러 온 녀석들, 자, 잡아주고요. 야, 왜 이렇게 조용해? 난 너 반응 보려고 그런 거고. 아이고, 또 한 마리까지. <laughs> 아유, 다 잡힙니다. 자, 아이고, 아이고. 도저히 뭐 답이 안 나오는 상황인데. 자, zealot으로 압박은 가지 못할 망정 또 갇혀 있습니다. templar가 다 잡혀있기 때문에. 자, 톡톡. 자, 톡톡. 스톰 한번 떨어질 거거든요. 아이고, 업그레이드도 안 됐습니다. 예. 우리 게임 오래 하자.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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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다 잡았습니다. 또 다 잡아버렸어요. 자, 눈물은 닦고 게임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이런 놈은 그냥 보내면 이제 재미가 없어요. 하나의 또 추억거리를 또 만들어줘야죠. 어, 왕성하게 해주면 좋을 텐데. 자, 상대 본진으로 올라갑니다. 그동안 고생 많았어. 수고해.
자, 사실 구라였습니다. 사실 구라였고요. 템플러 잡으려고 어 왔던 낚시였습니다. 예. <laughs> 낚시해버리기. 자. <laughs> 아. 뭔데? 너가 그건 뽀록으로 핑계댈 거리 생겨서 좋은 거 아니냐? 본진은 조상님이 막아주냐? 자, 또 낚이나요, 설마? <laughs> 바보, 또 낚이네. <laughs> 아, 또 병력들 또 뺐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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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오리지널 토스 맛 좀 보자. 야, 자, 아니, 템플러가 없으니까 녹아요. 녹습니다. 어? 자, 너 병력 어디 갔음? 자, 그래도 나올 병력이 있나요? <laughs> 자, 여기에요. 여기, 여기, 여기. 뭉쳐줄게, 뭉쳐줄게. 뭉쳐줄게, 뭉쳐줄게! 뭉쳐줄게, 잡아! 아, 뭐야! 자, 바로 울트라리스크 뽑습니다. 예, 바로 핀트리를 뽑아버리세요. 미안하게, 응? 됐어. 너, <laughs> 아이, 핑계가 진짜 무궁무진해서 좋다야, 어? 너 이러다 승률 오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면 공방에서 못 들어가. 보스방에서 사람 취급 못 받아. 아, 양민방이구나. 근데 슬슬 너 이러는 거 자꾸 보니까 자책감 든다.
질러 들어왔습니다. 예. 하나. 오호! 오! 오, 이거 봐라? 형 좀 놀랬다? 어? 오우씨. 죽을 뻔했네. 자. 어, 갈 뻔했어요. 어? 자, 이거 깼다고 좋아하겠지만 질럿 그 사이에 취소하고 사이버네틱 올라갔습니다. 양민은 보법부터 다르구만. 정작 뽀록을 바라는 건 본인이었습니다. 토스 개사기인데?
준비가 끝났다. 도움이
와, 나 주종 바꿀까? 너, 너 여태까지 이런 종족 들고
전투 준비 완료.
앓는 척 한 거야?
전투 준비 완료.
자, 구라였고요. 님, 마당요. 자, 잘 놀다 가요.
도움이 필요한.
<laughs>
공격을 시작하자.
자, 일단 지금 너무나도 빈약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왜 이렇게 내가 조용할까?
전투 준비 완료.
일 몰벌, 이 스카웃, 삼 지상병력. 정답을 맞추시오. 무슨 뽀록이지? 이번엔?
너, 너만 아니었으면 뚫렸을 텐데. 자, 자, 이번에는 또 근데 또 다른 족속들이 또 나옵니다, 이거. 아이고, 맛있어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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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싹싹, 싹싹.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싹 빠집니다. 근데 이게 스카우트 다음에 또 연타가 있기 때문에 한번, 자, 자, 그냥 한 마리씩. 자, 한 마리씩. 자, 한 마리씩 그냥 꼬라 박습니다. 또 스카우트도 있기 때문에 이것도 태워버립니다. 근데 이게 네 번째 멀티라고는 상상조차 하기 어렵거든요. 예, 네 번째 멀티예요. 네 번째 멀티. 하나, 또 lurker 변태하네. 고맙다. 어? 자, 근데 업그레이드는 됐는데 잡을 게 없어요. 아, 잡을 게 없습니다. 자, 캐리어 이제 더 쌓이고요. 아이고, 아이고. 럴커라. 어. 자. 아, 아, 제발, 아, 어, 살렸어요. 자, spire가 있나 없나만? 어.
자, spire가 없다는 거 확인했죠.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널 위한 선물이 또 남아있거든. 자, 일단은 scepter 꺼내고요. Scepter 꺼냅니다. 자, scepter 지금 줄기하게 따라오죠, 지금. 자, 와우! 와우, 캐리어 고트! 공사법이라, 예, 녹습니다. 야, 와우, 캐리어 고트! 자, 그냥 다 부십니다. 다 부셔요. 다 부셔요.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자, 다 부십니다. 이것도, 이것도, 캐리어 점사를 하는데, 자, 잘 안 죽어요, 캐리어가. 잘 안 죽습니다. 자, 룰을 알라 행진이에요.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니, 아니, 저그 접었어? 저그 어렵지? 또? 너 이쯤 되면 맞는 거 즐기는 거 같은데 M 성향이야? 지는 놈들이 꼭 스타 몇 년 했냐 물어보더라. 아, 너는 왜 못해 근데? 십 년 넘게 한 거 같은데? <laughs> 야, 꼭 지는 놈 특 경력 줄이기. 아, 그쵸. 어, 또 결국 안 되니까 올인질 하려고 그러네. 핑계 대려고. 아유, 앞마당 먹은 것도 확인했고요. 오오오. 오호. 조용조용합니다, 이번 판은. 어. 자, 싫다면? 자, 싫다면? 컨트롤로 다 극복해 준다면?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어허.
자, 일단 잡아주고요.
도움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다.
자, 이거 투에티드라 올인 같은데.
도움이 필요한가?
응? 막아버립니다. 못 오죠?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자, 아이고.
공격을 시작하자.
미안해서 어떡하나. 자, 완전 또 올인 중에 올인이네요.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아니,
공격을 시작하자.
아니, 히드라 보고 지은 건데?
준비가 끝났다.
아, 질럿 나가니까 빈집 대비용으로 박은 건데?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응, 그러니까 저글링 빈집 올인일 수도 있잖아. 본진도 캐논 받고 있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왜 내가 너 원하는 대로 <laughs> 해줘야 돼?
준비가 끝났다.
응, 그리고 나 테크 빠르니까 커세어로 보고 막아도 막지.
공격을 시작하자.
원래 뱁새의 뜻은 황새가 모르는 법이야.
준비가 끝. 공격을 시작하자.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불철주야, 불철주야, 고생 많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아, 너가 날 이긴 적이 두 판이나 있었나? 근데 그거 알아? 나도 너 봐주고 있는 거.
준비가 끝났다.
지금 에이피엠 이백으로 해주고 있는 중. 너 입장에선 이백이 최선이겠지만. 이렇게 해서 또 빌런 한 마리를 처치했습니다.